연합감리교회 오시는 길을 소개해드립니다. 지금 이 길은 라즈베리 로드고요. 미네소타 하이웨이로 들어갑니다. 우측으로 미네소타 하이웨이 South 방향이 되겠습니다. 자, 이 미네소타 South 방향으로 고속도로를 다가오다 보면 다이몬드 Boulevard가 보이죠. 다이몬드 Boulevard로 나와서 저희 교회로 올 수가 있습니다. 그 오시는 방법을 알고 싶으면 유튜브에서 다이몬드 Boulevard를 통해서 오는 길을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다이몬드 Boulevard 나오는군요. 이렇게 저 도로로 빠져나오셔가지고요. 다이몬드 Boulevard를 쭉 타고 올라오면서 Abbott Road까지 진입이 가능합니다. 자, 다이몬드 Boulevard를 지나면요, 백가가 나옵니다. 백가. 백가. 그리고 이 백가를 또 계속 지나가다 보면은 C Street이 나오고요. 자, 백가를 지났습니다. 앵커리지는 이렇게 7월달, 8월달, 9월달 오시면요, 맑고 깨끗하고 공기도 좋고 참 즐길거리들이 많은 그런 미국의 알래스카 주입니다. C Street 표지판이 보이는군요. 이 C Street으로 나오시면요, 쭉 올라가다 보면은 타겟 또 보이고요. 그리고 그 C Street 끝에는 바로 우측에 이 코스트코가 있습니다. South 방향이겠죠. 자, C Street를 지났습니다.
이 영상을 찍은 날이 가을입니다. 가을 정취가 이렇게 물씬 느껴지네요. 오른쪽에는 시멘트 회사라고 하더군요. 그 공장이 이렇게 있습니다. 자, 앞쪽으로 Old Seward Highway가 보입니다. 이 Old Seward Highway 그 오른쪽에 보면 south 방향에 Lowe's가 있네요. 뭐 이렇게 집을 고치거나 할 때 이렇게 그런 그 용품들을 파는 가게죠. 또 냉장고나 뭐 이런 것들도 싸게 팔고 그럽니다. 이 Old Seward Highway 쪽으로 쭉 왼편으로 좌측으로 올라오시면은 Dimond Center가 있고 월마트가 있고요. 그리고 쉐비 딜러가 있고 그렇죠. 자, 지금 이제 Old Seward Highway를 지나면서 이제 이 미네소타 로드, 미네소타 고속도로가 이제 오말리 로드로 바뀌게 됩니다. 우측으로 알래스카 South 쪽 클럽이 있죠. 그리고 여기서 Seward Highway 쪽 south 방향으로 가면은 쭉 가다 보면 알래스카로 연결이 됩니다. 그리고 여기서 이제 좌측으로 Seward Highway로 나가면 다운타운 방향으로 연결이 되죠. 여기 H2 오아시스, 아이들 물놀이하는 곳이 있고요. 그리고 우측에도 교회인데요. 좌측에도 Saint John UMC 교회가 있습니다. 저희 교회가 여기서 처음 이렇게 시작이 되었다고 하더군요. 이 오말리 로드는요, 최근 2018년도에 개통이 돼가지고요. 길이 새 길이고 참 깨끗하고 좋습니다. 자, 좌회전 준비를 하셔야 됩니다. Lake Otis Parkway, 그 길로 좌회전해서 올라와야 됩니다. 자, 이제 저희가 Lake Otis Parkway를 탔습니다. 우측으로는 Henshaw Middle School이 있습니다.
좌측으로는 집들이 이렇게 있죠. 이 Henshaw Middle School 아래쪽으로 가시면요, 우측 좌측 노인 아파트가 나옵니다. 한인들은 이 노인 아파트를 어르신들은 다 알고 계시잖아요. 오른쪽에 있는 노인 아파트가 좀 더 최근에 지어진 아파트죠. 자, 지금 Spring Elementary School이 나오고요. 여기 우측에 있는 게 새로 지어진 노인 아파트고요. 좌측으로도 노인 아파트가 있죠. 그리고 프레드 마이어를 지나가고 있습니다. Abbott Root Church, 옛날에 눈이 많이 와서 지붕이 한번 무너졌던 교회입니다. 그리고 앞에 신호등이 나오는데요. 저 신호등, 저 길이 Abbott Road입니다. Abbott Road. 자, 저희가 우회전을 해서 Abbott Road에서 우회전을 해서 Abbott Road를 타게 되겠습니다. 자, 여기가 지금 Abbott Road 길이고요. 45마일 길입니다. 좌측으로도요, 집들이 있고요. 우측으로는 공원이 조성되어 있습니다. 저희 교회는 주일 예배가 11시고요. 수요 예배가 저녁 7시입니다. 화요일부터 금요일까지 새벽 기도가 6시에 있습니다. 이 Abbott Road로 쭉 오시고 오시고 이 엘모어 길도 쭉 지나가서 계속 가시면요, Service High School, South의 Service High School이 나오죠. 자, 지금 엘모어 길 나옵니다. 이 엘모어 길에서 바로 우회전을 준비하셔야 됩니다. 한 160m, 한 500피트 정도 가면 Carlson Road 표지판이 보입니다. Carlson Road 동네길로 우회전해서 들어오시면 되겠습니다. 네, 우회전해서 들어옵니다. 자, 여기가 Carlson Road 동네길이고요. 여기는 싱글 하우스들이 군데군데 있습니다. 자, 이 길로 쭉 오시면 우측으로 넓은 주차장과 또 넓은 잔디밭이 보입니다.
네, 교회가 보이는군요. 자, 앵커리지 한인연합감리교회입니다. 감사합니다.